뭐야?
아, 잘 친다.
소리도 나와요?
이게 팬 돌아가는 소리.
어, 밴 돌아가는 소리야.
들어오니까 열받아.
난 드론이, 아, 난 드론이 내는 소리인 줄 알았어. 여기 땅을 비추고 있네. 난 드론이 내는 소리인 줄 알았어. 아, 저기로 가는구나. 나는 형이 손을 좀 움직일 줄 알았어, 손가락을. 형이 뭐 손가락 움직이는 것도 하나도 없네. 그리고 신기하네.
세, 세팅을 잘하면,
어.
약제 용기 약제 없음.
아니,
세팅을 잘하면 내가 할 게 없어.
일시정지.
와, 야, 이거 신기하네.
약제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제자리 비행.
오라 그랬, 오라 그랬어요?
오라 그럴 수도 있어. 오라 그래 볼까?
근데 약, 아니 근데 약재가 없다 하잖아.
오라 그래 볼까?
어, 뭐라고? 한국말로 해? 오라고? 와야! 어, 와.
이리 와. 어.
우쭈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쭈, 어.
<laughs>
<laughs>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오네 오네. 잘 오네. 우쭈쭈 우쭈쭈. 어이구 어이구 그래. 어이 잘 오네.
어, 어서 옵니다.
어어 어이 어이 잘 왔네.
이러면서.
어, 딴 데 가지 말고. 어, 딴 데 가나? 아니라. 뭐야?
처음에 여기서 떴잖아.
어, 예. 여기서 이제 여기 내리나 봐야 되겠다. 우리 오늘 비치고 있어야지.
얼마나 잘 내리나.
예, 예, 내가 한번 보려고. 어, 내리네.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어, 착륙 마음에 들었어. 어, 형, 착륙 마음에 들었어.
아무것도 할 게 없어.
<laughs> 형, 나도 스마트폰이 있어. <laughs> 나도 동그라미 누르는 줄 알아.
그리고 이제 한번 약이 떨어져서 멈췄잖아.
네.
그러면 약을 다시 채우고 배터리를 바꾸고 계속됨을 누르면 아까 여기까지 쳤거든.
네, 그럼 그 자리로 가서 다시 치는 거야, 얘가?
어, 이, 어, 이, 자, 이 자리로 다시 가서 나머지 이어서 치는 거야.
어, 알겠어요.
드론이 곧 이륙합니다.
이륙한대, 형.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작업 시작.
아, 약 잘 나온다.
한 보내면 끝나.
아, 신기하네. 야, 저기 약이 나오는 게 보이는구나. 이렇게.
여기 땅 크기 측량을 딱 하면 약이 얼만큼 필요하다고 딱 나와.
아, 참 생활 좋다, 형. 다 기계화니까 이렇게 안 하면 힘들어서 누가 해줄 사람도 없고. 아이고. 아, 저는 그럼 기계가 저 끝에까지 가나? 보자.
내가 거기 저기 내가 지금 장애물 표시
항공기 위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아, 저기 표시해놨구나, 형.
주의하여 비행하십시오.
장애물 표시해놔가지고 빨간 점 찍어놔가지고 거기서 좀 조심해.
어. 음.
역시 사람보다 낫다. 니 드론 위험한데 다 알고. 신기하네.
앞뒤, 좌우, 위아래 센서가 다 있어. 그 반경 사 미터?
응. 나는 형이 손으로 좀 할 줄 알았어.
그래.
아무것도 안 하네요. <laughs>
<laughs>
뭐 접시 들고 있지 뭐 모니터만 들고 있으면 끝인가? 어? 가만히 들고만 있네.
기체가 비상 제동을 걸었습니다.
야, 이게 지금 너무 낮아지니까
작업을 중단합니다.
아, 아, 이거 형이 올려줘, 어, 올려주는구나.
요럴 때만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이제 오프셋
긴급 장애물
아, 아,
누르고, 어,
조종 스틱을 뒤로 움직여 취소합니다.
뒤로 움직여서 알려주잖아.
주의하여 비행하십시오.
아,
지금 장애물 때문에 잠겼어.
계속됨. 일시정지.
예,
그러면 이제 얘가 스틱을 뒤로 해서,
기체가 비상 제동을 걸었습니다. 작업을 중단합니다.
뒤로 해서 잠긴 걸 풀어주라고 알려주잖아.
예, 그럼 뒤,
그럼 뒤로 이렇게 한번 해주면 풀려.
아,
그럼 풀고 다시 이제 계속, 계속 버튼을 누르면 다시 이제 알아서 치는
계속됨.
아, 또 치는구나, 제가.
거야. 다시 이어서 치는 거야. 어, 멈춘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음,
이게 너무 낮아서 조금 더 높이면 돼.
아, 여기까지 치네. 여기까지 치네.
항공기 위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요 나무, 나무 위험성.
주의하여 비행하십시오.
지금.
야, 니 나무 위험했대.
어, 위험성.
야, 드론. 드론아, 니 나무 위험했다더라. 니 사장님이 그랬는데, 시크하게 그냥 가네. 제가 별로.
조심 안 하지.
어, 혼난다, 오늘.
음.
배터리 안 준다.
비싼 몸이다.
어. 야, 금방 친, 진짜 형. 육천 평 어떻게 이렇게 빨리 치냐. 사람이 칠라 그러면 이걸 막 종일 쳐야 되는데, 이걸. 하루가 뭐야. 꽤 오래 걸릴 것 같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쳐야 되는데.
우리 밭이 오천 평짜리 하나 있거든?
네.
세 명이서 한 네 시간 쳐야 돼.
봐봐.
근데 이거 나 혼자야 뭐, 한 십 분이면, <laughs> 십 분, 이십 분이면 되지 않나?
내가 보기엔 제일 오래 걸리는 시간이 약 까놓는 시간.
어.
그게 제일 오래 걸리지, 형님. 아, 약 나오는 게 좀, 이 색깔 이쁘다. 이렇게.
살충제에서 토양 살충제.
예. 냄새는 더러운데, 야, 색깔은 이쁘네. 구슬 아이스크림 색깔. <laughs> 맞죠? 그거잖아. 세- 냄새는 진짜 고약한데, 아유, 뭐, 씨.
이제 여기 보면 두 라인, 세 라인 남았어.
어, 그래. 야, 니 잘 친다, 야.
약제 용기 약제 없음. 일시정지. 약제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제자리 비행.
형, 얘가 흔들게 돼? 약이 좀 끄트머리에 많이 남아있는 거.
그걸, 그걸 내가 흔들어 주는 거야.
아, 형이 흔들어줘야 돼? 몸에 이렇게.
그냥, 그냥, 그냥 내려보니까 정말 한 푼씩 남아있더라고.
예. 아.
그래서 약통을 속 백 퍼센트 다 열어주고,
흔들어 봐봐요. 형, 어떻게 흔들어 봐요.
이렇게,
아, 요렇게? 아이, 주물사야. <laughs> 아, 저렇게. 아, 그렇게 흔드는구나. 아이, 잘하는데. 노래를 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이거 뭐, 어, 이거 좋아. 어, 제대로 떨어졌다. 아, 형 저러는구나.
이렇게 한번 흔들어주고, 약통을 깨끗하게 싹 비워주고,
음. 오라 그랬어요? 오라 그래야지.
이거라 그래봐.
오라 그래야지. 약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형 끄트머리?
아니야, 여기 다 쳤어.
아, 다셨어요?
다음에 이렇게 오라고 하고, 이제 이렇게 딱 물어봐. 수동 착륙 하겠냐, 자동 착륙 하겠냐.
음.
자동 착륙 누르면 마루기가 내리고.
아, 고생했네.
이게 듣기로는 오차범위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도 안 된다 그러는데 못 믿으는 거야.
음.